저기 저 오늘은 팔만 코인을 모아야지 살 수 있는, 네, 바로 그 전설의 흑우총이죠. 자, 바로 여기 있는 거, 이거 제가 이거를 잠깐 여기 계신 이분이 빌려주셔갖고, 자, 오늘은 이거로 그냥 어, 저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 참고로 팔만 코인이 얼마냐 한번 찾아볼게요. 자, 팔만 코인이면은 일단은 얘랑 뭐 대충 얘를 사야 돼요. 그러니까는 합치면은 육천이백인데, 육천이백이면 한, 한 구만 원? 구만 원 정도 드는데 현실 돈으로 구만 원을 써야지 얻을 수 있는 총이에요, 무려. 이거 그냥 뭐 아주 미쳤죠? 근데 또 코인을 모아서 사려면 또 팔만 개를 모아야 돼. 팔만 개. 내가 이거 모으는 것도 어, 어느 정도 걸렸는데 팔만이면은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코인만 모으는. 어쨌든 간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 아, 일단은 외, 외면 봤을 때는 굉장히 간지가 스컬이다. 예, 확실히 할로윈 총이라 그런지 할로윈만한 간지가 있고요. 한번 그러면 이분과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분과 한번 다이다이를 깨기 전에 한번 이거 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들 때는 총소리가 나죠? 석궁인데 일단 쏠 때는 총 같지도 않은 소리가 나요. 이거는 석궁에 대한 표현을 잘한 것 같아요. 아주 스컬적이죠? 어, 맞추면은 총소리가 이렇게 난다는 거. 하지만 그, 그 권총 특유의 아주 그냥 쾌활한 소리, 그건 안 나네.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죠. 어휴, 칼이 아주 기묘하게 생겼는데, 오호호호. 바삭바삭한 나뭇잎 밟는 느낌이고, 아, 그 와중에 더럽게 못 맞추네요. 이런 실력으로는 게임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우와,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아니, 내가 짜고 들어간 게 아니거든? 왜 갑자기 내 팬미팅이 된 거야, 이 서버? 요즘 어, 어딜 가나 저의 추종자들로 가득 차 있는데 어떤 기분이냐? 월클이 된 거 같냐? 아닙니다. 그럼 계속 알아봐서 기분이 거지 같냐? 아니, 아닙니다. 네, 아니고요. 어떤 기분이 드냐? 어, 그 똥을 밥에 비벼 먹는, 취두부를 밥에 말아먹는?
Surprise, motherfucker.
자꾸 맞다 알아본다고 막, 어? 나 펍을 한 다음에
아, 빅진이 한번 죽여보고 싶었음. 히히. 아, 빅진님 한번 죽였으니까 내 소원 이뤘다 스크롤.
개 패고 싶습니다. 뭐 사진 당연히 박진님이다? 셀프 괄호, 물음표 셀프 괄호, 꼴받아! 머더가 개 쌉 망게임이어서 그런지 한국인들도 뭐 그렇게 많진 않죠. 개 쌉 망게임이 된 이유는 이유가 굉장히 많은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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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이런 거 방금 봤죠? 내가 굳이 말을 안 해도 그냥 어? 바로 설명이 되네. 다른 게임과는 비교도 안 되는 개똥 핑. 핑 고치려면 어떻게 해요? 좋은 컴퓨터 사용하세요. 이거 뭐 저는 이번에 컴을 바꿨어요. 그래서 사양도 뭐 나쁘진 않은데 이전에 비하면 좋은 걸로 바꿨는데도 핑이 별로더라고요. 수치적으로 뜨는 이런 핑 말고 실제 핑 있잖아요. 실질적인 핑. 그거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이천오백까지 튄다고? 같은 서버인데도 그래? 와, <laughs> 진짜 심하긴 심하네. 근데 이천오백일 때 내가 진짜 저번에 해봤잖아요. 근데 진짜 진짜 심해. <laughs> 진짜 뻥치는 게 아니라 약간 어느 느낌이냐, 오, 나이스! <laughs> 맞췄어. 오, 나이스! <laughs> 맞췄어. 진짜 그 정도인데. 아, 그리고 이거 지지 봐서 얘기하는 건데, 그 옛날에 제가 뭐 영상 볼 때마다 뭐 지지에 어 화내고 막 어, 했었잖아요. 아, 그거는 제가 제가 지지가 굿게임인 걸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아는데 이 개잼민이들이 지들 이길 때만
지지. <laughs>
이러고 자기들 졌을 때는 어 입을 꾹 닫고 있는 게 너무 꼴받아서 한마디 했던 거고요. 이제 뭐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그때는 좀 꼴받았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그냥 좋은 의미로 예, 야 수고했다 이번 판, 어 얘들아 재밌게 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얼마나 편해. 이 쓰가지 없는 빅진아.
죄송합니다.
얼굴은 훈훈하니까 그걸로 이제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인성 문제 있어?
어 그리고 또 요즘 머더하면서 또 느끼는 게 그 유튜버들 있잖아요. 머더 유튜버 막 구독자가 뭐 몇만 명 되는 그런 유튜버 말고 한국에 약간 좀 나이대 어린 유튜버들은 국룰이 있어. 약간 스킨이 뭐 꺼먹거나 하야 일단은. 어 그리고 모자 번거지 모자 그런 거 쓰고 있고, 애니메이션 항상 장난감 애니메이션 막 걸음걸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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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laughs> 항상 쌍칼 dual wield 그거 쓰고, 이름은 그 디스플레이 닉네임으로다가 처음에 케이알 하고 밑에 짝 찍고 뭐 켈 어쩌고 킬 어쩌고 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갑자기 이런 얘기를 왜 하냐고요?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갖고 어, 제 옛날 유튜브 닉네임은 레닉션이었습니다. 정말 개 패고 싶 이름을 그렇게 지은 이유? 그냥 멋있어 보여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냥 좀 패고 싶
방금 말한 특징에 모두 부합하는 분들께 제가 추첨을 통해 로벅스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그냥 죄송합니다. 이거 총 리뷰죠? 뭐 하다가 추억회상 얘기하고 있냐? 아, 죄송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주장이 나오면은 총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 알아본 사람 특징 또 이렇게 머리 위에 올라와서 춤춰 맨날. 이거 진짜 국룰이야. 저 맨날 이래. 맞아요. 존잘 뭐 존잘이시네요. 이런 거 백 퍼센트.
불꽃 카리스마 민호.
그리고 자꾸 막 머리 발 머리 위에서 자꾸 이렇게 점프하더라. 이분은 또 저를 보시고 또 얼굴이 또 바뀌셨네요. 진짜 이 얼굴 제작한 사람 진짜 나한테 어? 밥 한 끼 써야 돼 진짜. 내가 저 얼굴 한 오백 개는 팔리게 해줬다 솔직히.
개소리 하지 마.
아, 그리고 무건 겁나게 뜨네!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 아가리를 털고 있는 것도 어 이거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죽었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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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방금 쏜 거 뭐 보여줄 틈도 없었네. 바로 죽여버려갖고. 아니 이 소리는 흑우의 소리다. 바로 그냥 말하시잖아요. 개쌉 흑우총. 이거는 코인을 모아서 사든 간에 진짜 실제 돈으로 현질해서 사든 간에 그냥 개쌉 흑우 니킬레스가 그냥 한 놈만 걸려라 스컬 했던 거죠. 네, 저는 그래서 현질을 안 했습니다.
오야야, 졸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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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론다. 코인사를 먹지 말고 튀어. 코인사를 먹지 말고 튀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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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개 무서워. 저 사람 명중률 뭐야? 야, 총 어딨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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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어, 저기 있다. 나이스, 먹었고요. 와, 저, 아, 저 살려줘. 우와, 씨. 야, 개 쌉고수다. 뭐야? 어, 이제 닥치고 살인해야겠다. <laughs> 여기 쌉 고수들이 많기 때문에 개 쫄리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총 먹거나 맘대로 이것들아. 형이 all kill 해줄게. 육십 렙한테 져버렸네. 야, 오랜만에 한번 죽은 척이나 한번 해볼까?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다시피 죽은 척은 와! 나 죽이고 나서 이거 크크 아주 개 꼴받는 플레이. 그래서 열받냐고요? 뭐죠? 뭐죠 이 플레이는? 그렇지, 이제 내가 좀 총으로 못 가게 아마 좀 견제를 할 것 같아요. 나 총이라도 좀 먹게 해주면 안 돼요, 형님? 우와, 쉣! 나 그렇게 열심히 죽이려고 하지 않아도 되는데. 네. 와! 야, 이 자식 또 murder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솔직히, 어? 깔쌈하게 너무 부럽다. 어, 그렇지. 어? 뭐죠? 총소리가 났는데 총이 버려져 있는 기적. 지겹다고 무거만 뜨네, 아주 그냥. 어떻게 알았대? 핵? 진짜 핵이야? 껐음? 아깐 켰다는 거네? 머더가 일을 안 하니까 쏜 거.
미쳤어.
어떻게 알았대? 재빨리 이거를 이제, 예? 뭔지 아시죠, 이거? 뭔지 아시죠? 예. 이게 뭐야? 사기 악용인가? 핵. 머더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죽임. 아주 그냥 또 쓴 거야? 왜 바로 또, 또 썼네. 춤추고 자빠졌네 진짜. 신고 안 먹힌다고? 야, 이거 더 선 넘는데? 아, 그 와중에 무과는 더럽게 많이 뜨네. 어, 쉣, 뭐야. 얘가 murder면 어떻게 되는 거야, 상황이? 어, 나이스. 총 먹었고요. 저 싸가지 없는 자식. 나이스, 맞췄죠? 핵쟁이 쉣 하고 바로 튀어버리기.